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만개한 벚꽃을 보러 나온 사람들과 함께 그 옆으로 보이는 귀여운 강아지들. 반려동물 인구 천만 시대를 살아가며 자주 맞이하게 되는 풍경인데요. 반려견과 함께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지금 만나봅니다. 춘천에서 귀여운 댕댕이와 살고 있는 채윤 씨.
미동아, 산책 가자. 산책 갈까?
강아지를 산책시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목줄, 간식, 배변 봉투, 또 혹시 모를 일에 물티슈나 휴지까지. 올해부터는 목줄 또는 가슴줄의 길이를 이 미터 이내로 유지하는 등 신경 쓸 것이 많은데요. 하지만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편리하게 반려견을 산책시킬 수 있습니다.
반려견 산책 동행 어플 어, 실행하고 지금 아이랑 산책을 나가서 또 거리, 그 산책한 거리만큼의 어, 포인트 적립받는 그런 어플을 실행했습니다.
이 앱은 반려동물을 등록하고 산책 인증을 하면 적립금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산책을 나가기 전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준비물도 챙기고 포인트도 쌓는 일석이조의 서비스인데요. 준비물을 다 챙겼으니 산책을 시작해볼까요? 산책은 강아지의 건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시간입니다. 또 강아지의 사회성을 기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한데요. 사회성이 길러져야 주인 외에 다른 사람, 다른 동물들과의 삶이 수월해지고 강아지 스스로도 주변에 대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강아지와의 즐거운 시간을 마치고 찾은 키오스크. 목줄을 매고 배변을 처리하는 등 작은 행동 하나가 곧 페티켓이고 매너인데요. 이렇게 동행 플랫폼과 함께 산책에 필요한 준비물을 체크하고 리워드도 적립합니다. 적립한 포인트는 후에 커피 등의 모바일 쿠폰으로 바꿔 이용할 수 있게 할 예정인데요. 페티켓과는 별개로 보호자와 함께하는 반려견의 행복한 모습을 보니 미소가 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산책 어플 통해서 산책하다 보니 산책 기록도 확인할 수 있고 포인트도 쌓이니까 즐거움이 두 배가 된 것 같아요. 다른 곳에도 이런 키오스크가 많이 설치돼서 이런 서비스를 많이 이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아이랑 계속해서 이렇게 산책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 키오스크는 현재 총 세 군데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춘천 남산면에 있는 강아지 테마파크와 의암공원 산책로, 그리고 석사천 산책로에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곳에 설치가 될 예정이라는데요.
반려동물의 체계적인 관리와 유기 유실견을 줄이기 위한 동물 등록률도 올리고 산책을 통해 복지 혜택을 제공해 줌으로써 반려동물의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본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반려동물의 메카도시로 나가고 있는 춘천에서 전국 처음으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하여 많은 반려인들에게 조언을 얻어 본 서비스를 개선하고 춘천뿐만 아니라 강원도, 향후에는 전국으로 확대하여 많은 반려인들에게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곳은 산책과는 다른 방법으로 강아지들이 마음껏 뛰어놀며 사회성을 키울 수 있는 강아지 놀이터입니다. 많은 애견인들과 키우는 반려견들을 만날 수 있는 소통의 장이 되기도 하는데요. 토요일마다 반려견들과 그 보호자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평소에 문제 있었던 것들, 뭐 그런 거 행동교정을 받고 싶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행동교정 프로그램이랑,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혼자 할 수 없는 뭐 발톱 깎기나 항문털 정리, 뭐 배털 정리, 귀청소 같은 걸 해주는 위생미용을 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놀이터 한켠에 뭔가를 배우고 있는 강아지들이 있습니다. 토요 프로그램 중 하나인 행동 교정을 받고 있는데요. 강아지의 행동 교정은 사회성을 길러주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주로 어떤 행동들을 교정해 주시는 걸까요?
산책하시거나 할 때 이제 반려견이 끄는 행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반대편에서 오는 다른 강아지 아니면 사람한테 뭐 공격성 아닌 짖음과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교육들이 많이 문의가 있어가지고 그런 행동 교정 같은 거랑 또 여러 가지 이제 분리불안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교정을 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보통 강아지들은 생후 육 주에서 팔 주경이 사회 적응기인데요. 이 시기에 산책을 통해 주변 환경에 적응을 시켜줘야 한다고 합니다. 좀 더 크면 다른 강아지 친구를 사귀는 것도 좋은 경험일 텐데요. 이곳에서 강아지와 강아지, 반려견과 사람 간의 예의, 예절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행동 교정은 무조건 필요해요. 왜냐하면 행동 교정으로 인해서 유기견 발생이 줄어들죠. 집에서 문제 행동을 일으키고 하기 때문에 강아지를 유기를 하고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충분히 행동 교정을 통해서 행복하게 같이 반려견, 반려견이잖아요. 그렇게 같이 생활을 해 나갈 수가 있는데 그 문제 행동 때문에 강아지들을 유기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행동 교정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이곳에서는 위생 미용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강아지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위생도 많이 중요한데요. 평소 발톱 깎기, 배털 정리, 귀 청소 등 청결에 꼼꼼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위생 미용을 제때 해주지 못하면 쉽게 염증이나 피부병이 생기는 등 반려견들이 병을 앓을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 마리의 반려견과 함께 살고 있는데요. 대부분 반려인들이 반려견을 키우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미용 부분이에요. 아이들이 발톱이 너무 많이 기르면은 보행에 어, 힘들어하고, 보행에 힘들어지시면은 관절에 무리가 가고, 관절이 무리가 가면은 또 다른 합병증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위생 미용만큼은 꼭 필요한 부분들이에요.
이번 행사에는 특별히 캘리그라피 작가가 와서 강아지의 이름들을 귀여운 글씨체로 견주분들에게 나눠주기도 했는데요. 오월의 행사에서 캐리커처를 그려주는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반려견과의 특별한 추억도 쌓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애긴데 많은 강아지들이랑 또 이렇게 어울리면서 사회성도 기르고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아이한테도 좋고.
미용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훈련이라든지 그런 걸 해주셔서 그런 데서 이제 오는 베네핏도 있어서 좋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시끌벅적한 토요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강아지 놀이터 옆 춘천시 동물보호센터. 이 안에는 미용실, 처치실 등 유기견들의 건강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입양 단계를 좀 더 체계화시켜 유기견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더 좋은 분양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관리하는 유기견은 한 백육십 마리 정도가 있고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여기 입소한 아이들이 한 오백이십여 마리, 그 중에 이제 주인이 데려가신 강아지가 백구십 마리 정도 되고, 이제 새로운 주인을 찾아서 입양 보낸 강아지가 백팔십여 마리 됩니다. 어, 얘네들 입양을 보내기 전에 어, 기본적인 건강검진을 모두 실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애기 강아지들은 전염병 관리에 준하는 그런 검사를 하고 있고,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든 아이들은 혈액 검사라든가 이런 거를 해서 건강관리를 해서 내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키워주시면 아주 훌륭한 여러분의 반려견이 될 수 있으니까 많이 입양을 좀 해주십시오.
춘천시 동물보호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입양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호 중인 동물들의 사진도 매번 업로드되고 있는데요. 많은 강아지들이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저기 남아있는 보호소에 남아있는 백오십 마리 아이들이 생각나면서 좀 마음이 아픈데 그 아이들도 충분히 이렇게 예뻐질 수 있고 애교도 많은 그런 아이들인데 좀 입양을 좀 많이 해가셨으면 좋겠어요. 최신 사진들 계속 찍어가지고 수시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어, 홈페이지 많이 보시고 강아지들 사진 많이 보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동물 등록제에 동물을 등록하고 산책할 때의 매너를 배우는 것 등 강아지를 키울 때 꼭 필요한 것들을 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이 반려동물 문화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반려동물의 도시 춘천. 반려인과 비반려인 모두가 어우러져 살아가기에 더더욱 신경 써야 하는 에티켓이 있습니다. 서로가 행복하게 공존하기 위한 반려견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함께 동참해보시면 어떨까요?